나는 어릴 적부터 보리밥을 먹고 자랐습니다. 쌀밥은 명절이나 돼야 한 숟갈 맛볼 수 있었지요. 보리밥에 된장국 하나면 그날은 잘 먹은 날이었습니다. 그땐 그게 가난인 줄도 몰랐습니다. 다들 그렇게 살았으니까요. 밥그릇을 비우는 게 하루의 목표였고 배부르게 먹는 건 꿈 같은 이야기였습니다. 그래도 그 시절엔 웃음이 있었습니다. 배는 고팠지만 마음까지 굶지는 않았으니까요. 나는 늘 생각했습니다. 언젠가는 쌀밥을 마음껏 먹는 날이 올 거라고요. 그날이 오면 꼭 따뜻한 밥을 지어 가족과 나눠 먹고 싶다고. 그래서 악착같이 살았습니다. 남들보다 더 일하고 더 참았습니다. 가난은 벗어나고 싶었지만 사람다움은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 마음 하나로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그 사람을 만났을 때 저는 크게 바라지 않았습니다. 다만 굶지 않고 살고 서로에게 민폐가 되지 않는 부부가 되고 싶었지요. 결혼식도 소박했습니다. 그래도 마음은 단단했습니다. 남편은 말이 적었지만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이 좋았습니다. 밥이 부족하면 저는 조금 덜 먹고 남편은 당신 먹어 하며 숟가락을 내려놓곤 했습니다. 그 작은 배려들이 쌓여서 우리는 가족이 되었습니다. 세월이 지나 조금씩 살림이 나아졌습니다. 전기밥솥이 생기고 쌀이 떨어지지 않게 되니 마음이 놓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행복이 자동으로 따라오진 않았습니다. 살기 편해질수록 오히려 바빠지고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돈을 벌고 아이를 키우고 집안을 꾸리느라 숨 돌릴 틈이 없었습니다. 저는 늘 조금만 더를 외쳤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조금만 더가 끝이 없는 말이라는 것을요. 남편은 어느 날부터 기침을 자주 했습니다. 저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일이 많았고 돈도 아까웠습니다. 그러다 병원에서 좋지 않습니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남편은 끝까지 저를 안심시키려 했습니다. 괜찮다, 별일 아니다 라고요. 하지만 남편의 손은 차가웠습니다. 그 사람이 떠나는 순간 저는 처음으로 알았습니다. 함께 밥 먹던 사람이 사라지면 집안 공기까지 텅 비어버린다는 것을요. 남편이 떠난 뒤 식탁이 가장 무서웠습니다. 혼자 앉으면 숟가락 소리만 크게 들렸습니다. 국을 떠도 맛이 없고 반찬을 꺼내도 마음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밖에서 사 먹어도 금방 질렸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되었나 스스로도 이해가 안 됐습니다.
사실은 밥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함께 먹을 사람이 없는 게 문제였습니다. 한 숟가락을 삼킬 때마다 남편의 빈자리가 더 선명해졌습니다. 그날도 별일 없이 동네를 걸었습니다. 슈퍼 앞을 지나는데 경기미 햅쌀이라는 글자가 눈에 딱 들어왔습니다. 왜 하필 그 글자였을까요? 저는 잠시 멈춰 섰습니다. 어릴 적 보리밥만 먹던 기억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언젠가 좋은 쌀로 밥 지어 먹자라고 했던 말도 떠올랐습니다. 저는 마음속으로 작게 말했습니다. 그래, 한 번만, 정말 한 번만 먹어보자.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쌀봉지를 집에 들고 와서 부엌에 내려놓았습니다. 봉지를 여는 순간 고소한 냄새가 퍼졌습니다. 그 냄새가 어쩐지 사람 마음을 풀어주더군요. 저는 잠깐 멈춰서 냄새를 한 번 더 맡았습니다. 이상하게 눈물이 났습니다. 슬퍼서가 아니라 마음이 오래 참았던 걸 풀어내는 느낌이었습니다. 이 냄새를 내가 얼마나 기다렸을까. 그렇게 생각하니 가슴이 찡했습니다. 밥 한 번 지을 뿐인데 제 마음이 먼저 살아나는 것 같았습니다. 쌀을 씻고 밥솥에 앉혀놓고 나니 기다리는 시간이 시작됐습니다. 저는 밥솥 앞에 앉아 멍하니 시간을 보냈습니다. 밥이 되는 시간은 짧지만 그 짧은 시간이 참 길게 느껴졌습니다. 그동안 떠난 사람들도 생각났고 못다 한 말들도 생각났습니다. 여보, 당신도 이 햅쌀 좋아했지. 속으로만 말했습니다. 밥솥이 딸깍 소리를 낼 때마다 제 마음도 조금씩 따뜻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밥이 되는 동안 냉장고를 열었습니다. 반찬이 많지 않았습니다. 사실 반찬이 많아도 저는 잘 먹지 못했으니까요. 그때 동생이 해다 준 파김치가 생각났습니다. 파김치를 꺼내 접시에 담았습니다. 김치 냄새가 톡 쏘면서도 정겨웠습니다. 저는 그 파김치를 보며 이게 내 삶이구나 싶었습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누군가가 나를 생각해준 흔적이 있는 밥상. 그게 저는 참 고마웠습니다. 드디어 밥이 됐습니다. 뚜껑을 여는 순간 김이 확 올라오고 하얀 밥알이 반짝였습니다. 저는 그 밥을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었습니다. 그 순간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습니다. 아, 이게 밥맛이구나.
입안에 퍼지는 고소함이 어릴 적 꿈 같던 쌀밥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저는 파김치를 올려서 한 번 더 먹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혼잣말을 했습니다. 이런 게 행복이네. 정말 오랜만에 마음이 배부른 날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거울 앞에 섰습니다. 얼굴이 조금 달라 보였습니다. 크게 변한 건 없는데 눈빛이 덜 어두웠습니다. 신기했습니다. 밥 한 번 먹었다고 사람이 이렇게 달라지나 싶었습니다. 저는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내가 너무 오래 나를 굶겨놨구나. 배가 아니라 마음을요. 그동안 외로움이 익숙해져서 기쁨도 잊고 살았던 겁니다. 그런데 햅쌀밥 한 그릇이 저를 흔들어 깨웠습니다. 아직 나는 살아있고 아직 웃을 수 있다. 그렇게요. 그날 오후 동생이 우리 집 근처를 지나가다 들렀습니다. 동생은 제 얼굴을 보더니 깜짝 놀랐습니다. 언니, 오늘은 왜 이렇게 좋아 보여요? 무슨 좋은 일 있어요? 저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웃었습니다. 별일 아니라고 말하려다가 그냥 솔직히 말했습니다. 햅쌀을 샀어. 동생은 웃으며 쌀이 뭐라고 언니가 저렇게 좋아해 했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그 쌀이 제 마음을 살린 것을요. 그래서 저는 조용히 동생에게 말했습니다. 오늘 저녁 우리 집에 와서 같이 먹자. 저녁이 되자 저는 괜히 분주해졌습니다. 손님이 오는 것도 아닌데 식탁을 한 번 더 닦고 그릇도 가지런히 놓았습니다. 밥을 다시 씻으면서도 마음이 들떴습니다. 오늘은 혼자가 아니구나. 그 생각 하나로도 부엌이 따뜻해졌습니다. 저는 밥솥이 돌아가는 소리를 들으며 기다렸습니다. 어쩌면 저는 밥이 아니라 사람을 기다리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누군가와 마주 앉아 밥을 먹는 것. 그 단순한 일이 이렇게 귀한 줄 예전엔 몰랐습니다. 동생이 들어오자 집이 갑자기 살아났습니다. 언니, 냄새 좋다 하는 한마디에 제가 더 웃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소리 높여 웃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마주 앉아 밥을 푸고 반찬을 나눴습니다. 그런데 그 조용한 시간이 참 좋았습니다. 동생이 제 밥그릇을 보며 언니 많이 먹어 라고 말했습니다.
예전엔 제가 동생에게 했던 말인데요. 사람은 그렇게 돌고 도나 봅니다. 저는 그 말이 고마워서 밥을 한 숟가락 더 뜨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김에 참기름을 살짝 바르고 밥을 올리고 파김치를 얹어 동생에게 건넸습니다. 동생이 한 입 먹더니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언니, 이거 진짜 맛있다. 저는 웃으면서도 마음이 찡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밥상이 사람을 웃게 만드는데 왜 나는 그동안 혼자서 밥을 포기하고 살았을까 싶었습니다. 우리는 김에 밥을 싸먹으며 어릴 적 이야기까지 꺼냈습니다. 보리밥 먹던 시절, 시장 구경, 엄마 생각. 웃음 속에 눈물이 섞여도 그건 슬픔이 아니라 살아있다는 증거였습니다. 밥을 다 먹고 나니 동생이 조용히 제 손을 잡았습니다. 언니, 요즘 많이 힘들었죠? 저는 대답 대신 손을 꼭 잡았습니다. 말로 다 못하는 세월이 있잖아요. 남편 떠난 뒤로 저는 괜찮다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괜찮지 않았습니다. 밥을 지어도 허전했고 밤이 오면 더 조용해졌습니다. 그날은 달랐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먹으니 밥맛이 살아나고 마음도 살아났습니다. 저는 그날 처음으로 인정했습니다. 나 외로웠구나. 인정하는 순간 조금 가벼워졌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행복은 큰 돈이나 큰 일에서 온다고요. 저는 이제 압니다. 행복은 때로 아주 작은 데서 옵니다. 따뜻한 밥냄새, 함께 마주 앉는 사람, 맛있다는 한마디. 그런 것들이 모이면 하루가 버텨집니다. 저는 그동안 우울함을 이길 방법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밥을 다시 지어 먹기 시작하면서 제 생활이 조금씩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밥을 먹는다는 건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나를 돌본다는 신호였습니다. 그 신호가 쌓이면 마음도 다시 살아납니다. 동생이 돌아간 뒤 저는 창가에 앉았습니다. 노을빛이 거실 바닥에 길게 늘어졌습니다. 저는 그 빛을 보며 남편을 떠올렸습니다. 여보, 오늘은 밥이 참 맛있었어. 마음속으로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전 같으면 그런 말이 더 아파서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날은 달랐습니다. 그 사람을 생각해도 숨이 막히지 않았습니다. 그리움은 여전하지만 그리움이 저를 쓰러뜨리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나도 잘 살아야지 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저는 노을을 보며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밥을 챙겨 먹기 시작했습니다.
혼자라도 대충이라도 따뜻한 밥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가끔은 동생을 불렀습니다. 밥 한 끼가 삶을 바꾸진 못해도 마음의 방향을 바꿔줍니다. 저는 이제 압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햅쌀밥 한 그릇, 파김치 한 접시, 그리고 웃을 수 있는 사람 하나. 그것이면 충분한 날이 있습니다. 남편이 떠난 삶도 끝이 아니라 새로운 모양의 삶입니다. 저는 오늘도 밥을 짓습니다. 이렇게 살아도 괜찮다는 말을 제 입으로 제게 해주기 위해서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노을빛 라디오.